안녕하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오늘은 18절 1강을 공부해 볼까요?
오늘의 사자소학.
조경 필중하고 허이, 수용 필공하며 허이, 두용 필직하고 허이, 목용 필단하라 허이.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조경필중하고 수용필공하며 두용필직하고 목용필단하라.
사자소학 자세히 알아보기.
발족, 발 만족하다, 얼굴용, 얼굴, 모습, 반드시 필, 꼭, 무거울 중, 무겁다. 발의 모습은 반드시 무겁게 하고, 발족, 얼굴용, 반드시 필, 무거울 중, 조용, 필중하고, 손수, 손, 재주, 얼굴용, 모습, 반드시 필, 반드시 꼭, 공손할 공, 공손하다. 손의 모습은 반드시 공손히 하며, 손수 얼굴용, 반드시 필, 공손할 공, 수용 필공하며, 머리 두, 머리, 얼굴용, 모습, 반드시 필, 반드시, 고둘직, 곧다. 머리의 모습은 반드시 곧게 하고, 머리두 얼굴용, 반드시 필, 고둘직, 두용 필직하고, 눈목, 눈, 얼굴용, 얼굴 모습, 반드시 필, 반드시, 발을 단, 바르다. 눈의 모습은 반드시 바르게 하며, 눈목 얼굴용 반드시 필, 바를 단, 목용 필단하라.
사자소학 게임.
발의 모습은 무겁게 하고 조경필중하고 허이. 손의 모습은 반드시 공손히 하며 수용필공하며 허이. 머리의 모습은 반드시 곧게 하고 두용필직하고 허이. 눈의 모습은 반드시 바르게 하라. 목용필단하라 허이. 네, 오늘도 한 문장 문장 잘 공부했었죠? 그럼 저와 함께 또 쏙쏙 머리에 암기시켜야죠. 자, 그럼 함께 낭독해 볼까요? 조경필중하고 허이, 수용필공하며 허이, 두용필직하고 허이, 목용필단하라 허이. 네, 우리 발의 모습 무겁게 하고, 손의 모습은 공손히 하고, 머리의 모습은 곧게 하고, 또 눈의 모습 또한 단정히 바르게 하라는, 정말 우리 이목구비에 관계되는 표정 관리를 잘하는 그런 멋진 내 친구 한문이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조경필중하고 수용필공하며 두용필직하고 목용필단하라. 손, 발, 머리, 눈빛, 말하기, 얼굴빛, 서 있는 모습을 바르게 가꿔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